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이런다. 또 가장 부지런한 내가 제일 먼저 도착하고.
거의 비슷하게 도착했잖아요.
아, 근데 동선상 제가 살짝 인코스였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제 주차하고 올라왔는데 도윤이를 만났는데, 와, 이재영 진짜. 현재 시각 지금 6분 남았습니다.
6분.
4시에 만나기로 했어요 지금 일단.
얘 이번에도 정각쯤에.
와, 정각쯤.
아무튼 오늘 새벽 먹방은
네. 바로바로
푸드 카페 김밥 천국.
야, 새벽에 24시 김밥 천국에서 밥 한번 다들 드셔보시지 않았나요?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또 못 먹어봤기 때문에 오늘은 좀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케이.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뭐 또 4시 넘어서 하면 야, 이 새끼야, 형은 먼저 와 있는데 어쩌고 저쩌고 이럴라 했지?
야, 너 약간 딱 1분 남기고 오네.
왜 그래 너 성격이.
아, 늦을까봐 좀 밟았어, 저 앞에서부터.
<laughs> 야, 근데 그래도 늦진 않네.
진짜 보여.
아, 늦진 않지.
야, 근데 저기 주무시는데 사장님들이 <laughs> 깨워드려?
사장님 주무셔.
살짝 한번 깨워드릴까?
<laughs> 오케이, 가보자.
그래도 좀 파이팅해서 월요일 아침부터 일하는 게 낫죠.
아, 그럼요. 많이 시켜 먹자.
파이팅 합시다.
푸드 카페 김밥 천국. 여기 메뉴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내가 알던 김밥 천국이 아니야.
왜?
원래 김밥 천국은 그 차림표 같은 거 거기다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바를 정자 써가지고 하잖아.
아, 맞아, 맞아.
키오스크에서 결제를 하는데?
이 카페라 그런가 봐.
카페 김밥 천국이라고?
저렇게 저기 키오스크로 주문합니다.
그래서 일단 한 6개 정도 시켰습니다.
오케이. 처음에 일단 간단하게 그렇게 먹고 또 2차전 가야죠.
네. 바로 가야죠.
이야, 저 나왔다.
새벽 김천 감성.
오, 참치덮밥.
저는 참치덮밥이랑 떡만둣국 시켰어요.
오, 나 떡만둣국 나도 많이 먹었었는데.
뜨뜻하게.
그리고 쫄면.
쫄면. 이거 고구마 치즈 돈가스.
고치돈.
개지려요 이거?
그거 안 먹었는데 스페셜 정식?
아, 저는 고치돈 쫄면으로 그냥.
오.
고치돈, 고치돈.
저는 왕돈.
왕돈?
오.
그리고 라볶이.
오, 라볶이 좋지.
좋죠? 아, 여기 새벽 감성.
자,
아.
야, 고치돈 개오랜만이다 이거 진짜.
나 국물. 새벽엔 국물이지.
난 샐러드부터 먹을래.
아, 뜨끈하이. 아, 형은 다 잘라먹고 먹는 스타일이지?
그게 김천이야.
너는 다 잘라놔? 너도?
아, 이거는 좀 잘라놓긴 해. 살짝씩.
그게 김천이라 싸르게 되는 거라니까?
그런가?
그래.
아, 근데 눈이 왜 이렇게 부었어요?
아, 오늘 제일 피곤한 것 같아.
아, 봐봐. 그 바람을 많이 맞았나?
애매하게 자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나도 애매하게 자긴 했거든. 더 피곤해.
한 시간 잠깐 졸다 와가지고.
이렇게 고구마 치즈 이렇게 튀어나온다니까?
알지?
갑니다.
와,
어때?
진짜 오랜만이다.
그때 그 감성이야?
형은 또 새벽에 김밥천 또 많이 먹었을 거 아니야?
김밥 천국은 좀 달라요.
형은 학원 1층에 김밥천국이 있었어.
근데 새벽에 먹던 24시 김천은 거기가 아니야. 우리 집 앞에 있던 김천이야.
아닌가?
제가 그 시절 먹던 그 김천은 나이트클럽 갔다가 집에 와서 자고 일어나면 밤 12시 새벽 1시야.
아,
그때 아침으로 먹는 게 이제 우리 집 앞에 있던 그 김천이었다.
그러니까 아침에 들어와서 잤는데 밤이 된 거야?
순서가 좀 다르죠? 네.
밤에 일어나서 아침을 먹는 거야?
그렇죠.
되게 복잡하네. <laughs>
나 이해 못했어.
그게 그때 24시 김천이 있었거든요, 우리 집 앞에.
맛있네, 돈까스 소스.
만두. 포동포동하네, 만두. 맛있네. 그 김천 만두, 고기 만두.
아, 맛있다. 새벽에 먹으니까.
와, 지금까지 새벽 먹방 중에 이 김천이 제일 난 감상에 젖는다. 돈가스는 또 쫄면이거든요.
돈쫄.
참치덮밥. 고추 참치 맛.
이것도 드세요, 라볶이. 같이 먹으려 시킨 건데.
이거 맛있겠다.
아, 제가 이 실수를 하나 했습니다.
뭐?
뭐야?
어제 저녁을 너무 많이 먹고 잤어.
와, 그러지 좀 마.
아, 뭐 먹었어?
엄마랑 먹었는데, 엄마랑?
잘 먹었네.
엄마랑 먹었는데 뭐라 할 거야?
아니,
우리 엄마도 뭐라 해. 전화번호 알려줄까?
오늘 생신?
아니, 그냥 엄마랑 오붓한 둘이 데이트.
어, 진짜?
응.
웬일이야?
둘이 식사. 장어.
야, 그래.
와, 니 위주네. <laughs>
엄마가 골랐는데? 말해봐. 제가 이제 어머니 앞에서 장어 1.5kg 먹방쇼 보여드리고,
와, <laughs> 제대로 먹어줬네.
1.5kg?
이제 어머니는 먹방쇼 본 관람료로 계산하셨습니다.
직관하고. 와, 장어를 조금 더 비싼데?
관람료는 내셔야죠. 원래 제가 밥을 사는데 어제는 특별하게 엄마가 뭐 막내 아들 장어 한번 먹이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사주셨습니다.
어, 그럼 먹어야지.
와, 와. 이게 또 김천만의 맛이 있거든?
음, 이 맛.
새벽에 종로 한복판에 이렇게 사람이 없네. 역시 인구 공동화 현상.
야, 이게 유니클로는 지금부터 준비를 하냐?
그러게.
아니, 뭔가 재고 정리 그런 건가?
지금 직원분 옷 막 이렇게 정리하고 계시는데
근데 뭔가 하루 종일 돌아간다라는 이미지가 좀 씌워졌는데?
열심히 일한다?
그러게요.
저희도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이 시간에.
응. 근데 인생은 말입니다.
열심히 하는 만큼 돌아오지 않아. 그게 현실이야.
오, 변화구네, 약간.
어떻게 되는데?
운이 좀 따라줘야 돼.
인정.
운칠기삼, 운칠기삼.
쌈이네, 일단.
운이 7이나 된다?
세상은 안타깝게도 진짜 열심히 사는 사람이 잘 안 될 수도 있어. 요령이 좀 필요하고 운도 필요하고.
저는 그 열심히라는 개념도 좀 그 개념이 좀 모호해요. 열심히라는 게 뭐가 열심히 하는 거야? 안 쉬고 일하면 열심히 하는 거야?
그냥 본인이 느끼기에, 아, 진짜 열심히 했다.
그러니까 내가 힘들고 피곤함 느끼면 열심히 한 거야?
열심히는 한 거지. 근데 성공할지는 모르지. 그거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금광에서 이제 금을 캐려고 뭐 이렇게 땅을 파. 근데 한 명은 금이 있는 곳에서 이렇게 열심히 파. 근데 한 명은 금도 없는 그냥 불모지에서 막 파는 거야. 둘 다 열심히 하는데 한 명만 잘 될 수가 있는 거지.
일단 열심히 뭐냐면, 어떤 일에 온 정성을 다하여 골똘하게 힘씀.
네. 정성을 다해서
또는 그런 마음.
정성만으로는 안 되는 게 있죠. 재능, 그 영역이 있는 게 좀 잔인하네요.
유튜브도 재능의 영역이 있어. 우리는 거기까지 뚫고 올라가지 못해. 우리 재능으로는.
확실한 재능이 있죠?
일주일에 4시 올리는 게 재능이에요.
우린 그쪽 재능이고, 근데 우리야말로 금이 없는 곳에서 금을 캐는 노력을 하고 있을지도 몰라.
근데 금이 없는 곳에서 금이 나올 때가 있잖아, 한 번씩.
그렇지.
그 희열은 모를걸?
그 희망으로 파는 거야? 있을까? 있겠지?
있지. <laughs> 그게 우리를 사랑하는 이유야, 사람들이.
쟤는 별로 잘 안 나가니까?
<laughs> 똑같잖아.
보기 편하다고?
나도, 어? 엄한 데서 광 캐고 있는데 쟤네도 그러는 것 같은데?
그래도 계속 파다 보면 뭐 수고했다고 수고비도 주고 하잖아.
그럼.
아니, 어제 장어 먹으러 갔겠잖아. 다 먹고 이제 가려고 내가 잠깐 화장실 간 사이에 그 사장님이 우리 엄마한테 아드님이 되게 잘 드시네요 이랬대.
아, 진짜?
<laughs> 나 없을 때.
엄마가 자랑 안 했대? 우리 아들이 사실 100만 유튜버예요. 막 이럴 수도 있잖아.
아이, 그렇게까지는 안 합니다, 우리 엄마.
그게 왜요?
우리 엄마 전화번호 알려줄까? 물어볼래?
<laughs> 왜 안 하는지?
<laughs>
아니, 근데 혼자서 1.5kg 먹으면,
그리고 또 어제 엄마가 사주는 거다 보니까 내가 더 열심히 맛있게 먹었죠.
아, 다 어머니를 위한 거였다?
당연하지. 내가 뭐 식탐에 미쳐가지고 그랬겠어? 이효리, 이 세상에 하나뿐인 효자 류재영이에요.
이효리 모두 나온 거야, 그래서?
예.
어머니도 대식가셔?
아버지가 좀 드시는 걸 많이 드시고, 많이 드신다기보단 음식에 일가견이 있으시죠.
걸출하게 드신다고?
예.
아버지의 피네, 대식가는. 어떻게 보면.
아니, 엄마도 여느 엄마보다는 잘 드실 거야 아마.
대식가죠? 아, 그럼 그냥 두 분 다 잘 드시는 거구나?
손도 크고, 예, 대식가지 반.
저는 소식가. 엄마도 아빠도 정말 소식가예요. 저희 아빠는 제가 볼 때 하루에 한 1000칼로리 정도 드시는 것 같아요.
와.
와, 그럼 진짜 소식하시네.
진짜로.
근데
샐러드 먹고 그냥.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많이 못 먹는 거예요. 저를 욕하시면 저희 부모님을 욕하세요.
아, 형 극복했잖아 그래도 후천적으로.
형 극복했잖아.
음.
형이 맨날 대식가 라이센스라며.
음.
극복했는데 상대적으로 좀 딸릴 때가 있잖아.
아, 형을 욕하지 말라?
그래도 저 욕하시면 그래도 저 패드립으로 받아드리겠습니다.
<laughs> 도윤님, 혹시 저희의 첫 만남이 기억나십니까?
너희 둘의 첫 만남?
네.
저 질투 유발하시는 거예요? <laughs> 갑자기.
그거 OT 아니야?
와, 너무 실망인데?
왜?
뭔데?
나만 알고 있지? 나만 기억하고 있지?
뭔데?
뭔데?
연신내 기억 안 나? 너랑 나랑 첫 대면 OT 때는 우리 이거 아는 척도 안 했잖아.
아, 첫 대면. 첫 대면 연신내는 알지.
너랑 나랑 처음 말 섞었을 때가 수강 신청.
그때 도근이랑 맞지?
내가 김도근이랑 같이 수강 신청하고 당시 그때 우리가 이제
알지. 연신내 알지. 내 그 첫 연신내였어 그때가.
나도 얼마 전에 걸어서 갔죠?
어, 그렇지, 걸어서 갔지.
어쨌든 근데 갑자기 이거 보니까 생각난다. 그때 네가 이 참치덮밥을 먹었어요.
어디서? 김천에서?
분식집을 가서 분식집을 우리가 연신내에서 이거 먹으니까 생각나네 갑자기.
참치도 좋아해.
처음 봤을 때 그때 네 명이서 먹었거든?
맞아.
넷이서 놀다가 둘이 어색하게 기숙사로 같이 갔던 기억이 나네.
저는 왜
형은 뭐 나중에 등장했지 형은.
형은 나중에 등장했어. 그때까지 형의 존재도 몰랐어.
저희가 처음 만난 게 언제인지 아십니까?
개강 파티.
<laughs>
그치?
개강 파티.
그냥 파티지.
형 머리 무슨 이대펄 걸으면 이렇게 하고 왔잖아. 그래가지고 너한테 한다는 소리가, 야, 저 싸움 잘하냐?
그때 처음 만난 건가?
이랬잖아 나한테.
오지게 센 척 한 날.
가오랑 가오는 다 잡고 이러고. 그래서 나는 형이 좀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그때.
내가 언제 그랬어?
야, 뭐 중학교 처음 입학식도 아니고 <laughs> 여기 와서 대학교 와서 저렇게 가오를 잡을까.
근데 그때 당시 형이었으면 그럴만해.
<laughs> 내가 이게 그런 말 한 적 없어.
그래서 나한테 뭐라고 했는 줄 알아? 아, 너는 좀 덩치는 커가지고 약간 애매한데 이러면서 내가 뭐 무에타이 배웠다고 하니까 아, 그럼 넌 좀 힘들겠다 이랬어. <laughs> 진짜 나는 그래서 와, 진짜 철이 없구나. <laughs> 대학교에 저런 사람도 있구나.
그게 내가 만약 그랬다면 그 진지하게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아이스 브레이킹이었어.
웃길라고. 웃길라고.
내가 뭐 비용이냐? 20살 처먹고 야 쟤랑 나랑 맞짱 뜨면 내가 약간 어느 정도 이길 것 같은데? 이러게?
아, 요즘 우리가 막 농담하는데 댓글에 막 진짜인 줄 아는 것처럼
그래, 너 그 센스가 그게 그렇게 없냐?
아, 오해를 했다?
그래, 내가 아무렴 너랑 뭐 맞짱 뜰 일 있겠냐?
<laughs> 진지했는데.
네, 짱 출신 답긴 하다.
도윤님 두 번째 테스트 들어갑니다.
네.
그때 연신내에서 우리 기숙사 가서 뭐 했습니까 둘이?
영화 봤죠?
둘이 뭐 했는데?
영화요?
네.
또 나만 기억하지? 이거 봐.
아니.
아무리 그때 잘해줘봤자 소용이 없다니까?
난 기숙사에서 네가 나한테 욕한 기억밖에 잘 안 나, 사실.
뭐 했는데?
그것도 그 날이었어.
아, 그날이야?
첫 만남의 날.
아, 그럼 그 기억이 지배했다, 그날을.
너랑 나랑 드림하이 봤잖아. 기억 안 나?
영화가 아니구나, 드림하이구나.
드림하이 드라마 드림하이.
아,
그때 드림하이 할 때였어?
어, 네.
얘 노트북으로 봤을걸?
맞아.
응.
그래서 너는 그때 아이유님 좋아한다고 했고 난 수지님 좋아한다고 했어.
아, 그거 보고 나한테 욕한 거야? 그리고
뭐라고 왜 욕했지?
내가 네 침대 누워서.
응. 네 침대에서 자, 이 새끼야 뭐 이랬나?
네 침대로 와 병 새끼 이랬나?
아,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laughs> 아,
와, 야, 나보다 더 심하네, 얘가.
형 기분 알겠다.
야.
야, 너, 내가 그냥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친 거를.
와, 야, 나는 그렇게,
빨리 나가라고 이랬나?
나 욕은 안 했어.
아이스 브레이킹, 이 새끼.
어떻게 그렇게 가버렸냐?
아이스 브레이킹 알지?
근데
아이스맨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충격적인 욕이었어.
아, 네가 그때 너무 순수했어서 너무 그렇게 기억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고, 야, 네 침대 가서 자, 새끼야. 막 이런 식으로 했어.
아니야.
앞에 개는 붙었을 수도 있다. 야, 네 침대 가, 개새끼야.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아.
아, 그래, 그랬을 수도 있겠다.
아, 욕을 하네.
하나씩 더 시키시죠?
오케이. 2차전.
난 떡라면. 다 면이네. 난 냉면.
난 냉모밀.
와, 모밀도 있어?
뭐
와사비 풀어가지고
아, 여기 김밥도 있습니다.
어.
원조김밥.
웰빙.
야, 라면 좋지.
아우.
오, 신라면이래.
신라면
오,
시원해.
뭐 안 넣는데도 새콤한데?
그게 바로 분식냉면이야. 야, 어때, 육수?
아, 짭조름하고 시원하다.
완전 이재영 스타일.
<laughs> 꼬들?
개꼬들. 야, 김밥을 라면 국물에 적셔 먹는 그 감성 아시는 분? 아, 가지고 와. 그래, 이 맛이야.
도윤님, 어제 김밥 드셨잖아요.
네?
전 당신의 사생활을 다 알고 있습니다.
와, 스토커.
아차산에서 먹었죠? <laughs> 지금 아차 싶죠?
조심해야겠네.
<laughs>
도현님, 총 3커플이서 가셨죠?
네. 오.
도윤님, 거기 민준이도 있었죠? <laughs>
도현님, 당신 축가 불러준 친구도 있었죠?
우와.
오, 그거까지 기억하네?
예.
조심해야겠다, SNS.
등산 갔다 오셨더라고요.
아차산 갔는데 아침에 화경이가 김밥을 싸가지고 같이 쌌지.
음. 음.
야, 김밥을 싸니까 알겠더라. 우리 그 소풍 갈 때 김밥 싸주잖아, 어머님들이. 그게 다 사랑이야.
음. 음.
손이 엄청 많이 가요, 김밥이 진짜.
그렇죠.
직접 싸면서 느꼈어.
야, 너도 쌌어?
나도 쌌지. 이거 다 만들고 뽑고.
아.
이 김밥 한 줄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음.
김밥 해주시는 날은 되게 일찍 일어나시잖아, 엄마가.
그렇죠. 고소한 밥 냄새도 나고.
근데 우리는 그 김밥이 좀 소풍 도시락은 너무 흔하니까 막 딴 거 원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싸주신 이유가 있다니까.
음. 그렇죠. 어제 먹은 게 맛있나요? 이게 맛있나요?
먹어볼게요. 진짜 객관적으로 갑니다.
에이, 네가 객관적으로 하겠냐? 당연히 화경이가 만들어준 게 맛있다고 하겠지.
그러니까, 아. 그리고 김밥은 왜 사냐? 뭐 객관적으로 한다고. 개소리 왜 하세요?
진짜 어저께 더 맛있어요.
<laughs>
아, 진짜.
아니, 그럴만해. 우엉맛이 너무 세다.
이렇게 쉬운 산에 가셨어요? 아차산 거의 언덕백인데?
6명이기도 하고 그냥 소풍 느낌으로 갔어요. 소풍.
약간 난이도 좀 낮지? 우리 약간 여기가 정상이라고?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초입만 어렵고.
왜 이렇게 산으로 가오를 잡으십니까, 재영씨? 같은 천왕봉 정복자끼리 자제합시다.
가오 좀 잡지 말라?
네.
천왕봉은 형은 가셨지만 설악산 공룡능선은 안 가보셨잖아요. 거기 가고 말씀하세요. 가오 잡으시려면.
에휴.
한번 가라 그랬죠, 형.
공룡눈으로 내가 죽기 전에 한 번은 간다.
형이
나 엄디남이야.
엄디남.
오몽룡의 뒤를 이은 남자. 아, 참고로 아물리 컴백합니다.
아물리가 뭐였지?
아시아의 물결 이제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너무 많아서 뭐가 뭔지 헷갈려.
수영 다시 등록했습니다.
아, 진짜?
네. 그때 너무 애매하게 끊어가지고 그때 이 뒷 이슈 때문에,
다시. 아, 문 이슈 때문에?
네, 뒷문 이슈 때문에 약간 그만뒀는데, 아 근데 좀 제가 늦게 예약을 해가지고 시간대가 아침 7시 수영입니다.
괜찮아.
와, 가지고 익었어?
5시 반에 일어나야 돼.
빡세긴.
개빡세.
나도 6시 수영 가봤거든?
와.
아, 개빡세, 진짜, 그거.
빡세긴 해. 나도 그거 근데 몇 달 다니고 끝났어. 안 다녔어.
근데 시간이 붕 뜨잖아. 우리 출근이 12시인데.
그거 하고 집에 와서 조금 쉬다 와야 되는데 그게 진짜 애매해.
붕 뜨지.
오전에 할 거를 좀 뭔가 만들어야겠네.
그래도 되고.
생산적인 거를.
아예.
와. 한여름이었으면 이제 좀 환해졌겠다, 그치?
야, 여름까지 이 컨텐츠가 지속된다면 해 뜨고 갈 수도 있겠네.
그러게.
와, 그거 진짜 컨텐츠 안에서 밤 새는 거잖아.
근데 요즘 이 새벽 컨텐츠 하다 보니까 이 새벽 공기 냄새 있죠. 이거 딱 맡으면 진짜 그 옛날 대학 시절 생각나긴 하더라. 그때는 사실 뭐 다음날에 아침 수업 없으면 새벽까지 막 놀고 밖에 돌아다니고 막 이랬었는데, 네.
PC방 가서 피파 온라인 하고?
그 냄새가 딱 나더라고. 내가 따릉이를 타고 오니까.
그런 시절을 지나 오늘 새벽까지 왔네요.
요즘 댓글 보면 그런 것도 엄청 많아요. 저 뭐 초등학교 때부터 봤는데 군대 가요 막 이런 거 있지.
맞아 맞아.
야, 초딩 때 봤는데 군대를 간대.
아니, 그게 찌는 게 저희가 10년 차예요 지금.
그러니까 나 초딩 때부터 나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 봤다고 생각하면 진짜 대단하다.
무도네 무도.
그러고 생각하니까 우리 좀 대단한데?
그러니까.
아직도 현역이잖아. 우리 살짝 유튜브에서 약간 레전드일지도?
약간 레전드. 약간 레전드.
그러니까 우리보다 오래된 채널 아직도 현역으로 활동하시는 분들 많지 않아.
많지 않아.
레전드라고.
스스로 레전드라고 해.
아, 진짜 레전드인 것 같은데?
남이 붙여줘야지.
레전드일지도.
아, 너무 잘 먹었다.
와, 맛있겠다, 맛있.
배부르네. 잘 먹었습니다.
저희 화장실을 갔다 가려고 하는데 여기 건물이 <laughs> 굉장히 무서워요. 그래서 화장실 같이 가고 있습니다.
무섭다고? 에이, 여기 그거네 형.
뭐?
피맛골이야.
이름이 피맛골이야.
피맛골이야.
역사왕 리재영이 좀 설명해드리자면, 여기가 이제 옛날에 경복궁 근처잖아요. 양반 그 사대부들이 말을 타고 이렇게 지나다녔어요. 말을 타고 양반들이 지나갈 때마다 백성들은 조아려야 돼. 지나갈 때마다 양반네들한테. 근데 그 조아리는 게 너무 싫잖아. 그래서 피맛골이라는 곳으로 몰래 옆길로 이렇게 다닌 거야. 피할 때 피자, 마, 말, 마자, 골 이렇게 해가지고 피맛골이 이제 말을 피해 다닌 곳이다.
오, 되게 스산해.
약간
여기 1층 화장실이 수리 중이라 2층으로 가야 돼.
중국 건물 냄새 난다.
<laughs> 뭐야 이거?
말하는 냄새가 나냐?
멈춘 에스컬레이터, 이거 화이트데이 같아.
어디가?
뭐야 이게?
이거 맞아?
야, 나 아까 여기 혼자 갔다 왔어. <laughs> 개 무서워.
무서워.
이걸 무서워하냐 근데?
미친놈아, 너 여기 혼자 온다 생각해봐. 이 은은한 불 같은 게 더 무서워.
야, 미친놈아. 저기 봐봐.
아무것도.
잠깐만 씨.
저길로 갔다고 너?
어.
아, 여긴 좀 음산하다.
야, 여기 혼자 왔다니까, 아까.
너 빨리 뛰어갔지?
뛰면 더 무서워, 바보야.
아, 화장실 불 켜졌네. 나 아까 나 핸드폰 후레쉬 켜고 쌌어.
아, 불 꺼졌다며. 아, 구라치네.
아, 잘 생각해봐. 야, 아까 불 꺼졌던 거 맞아?
이 세계로 간 거야, 나?
기억이 잘못했을지도.
나 아까 핸드폰 후레쉬 켜고 혼자 들어와가지고 변기에 이거 후레쉬 올려놓고 쌌다니까.
아!
아니, 방구 좀 그런 게 제발.
아, 또 나올 뻔했어.
아씨.
불 왜 켜졌지 이게? 아, 지금 형이 좀 무섭다 해서 주차장까지 데려다 주겠습니다.
아, 부탁 좀 할게.
오케이.
아, 나 이런 거 진짜 무서워해.
겁이 많아.
근데 아까 거기는 진짜 무섭긴 했어. 그 이재영이 불 껐었는데 무섭긴 하더라고.
화장실 개 무서워. 개 무섭지?
아니, 나 진짜 솔직히 말할게. 나 여기 지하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올 때도 무서웠어.
혼자?
어.
그럼 우리 간다 그냥.
아, 지랄하지 마. 여기 지나왔다니까?
와, 카리나다.
어?
카리나.
오, 깜짝 놀랐어. 여기로 왔다고, 나.
아, 무섭지도 않네 여기.
아, 여기 뭐가 무서워
아,
아, 이 엘리베이터가 아니었는데?
이게. 잘 생각해봐.
다른 엘리베이터였던 것 같은데?
이 세계네, 이 세계.
어?
형, 엘리베이터 주차장 문 열리는 순간 이 세계로 이동한다. 잘 가.
아, 지랄마. 밑에까지 가줘야지.
가요.
아, 같이 가줘.
<laughs>
아, 이 밑에가 개 무섭다니까.
알았어, 한번 가보자.
심지어 지하 4층이야.
심지어 이게 파란색이야 근데 엘리베이터가.
아, 이 엘리베이터 맞다. 이거였어.
가끔 이 엘리베이터 안내 소리도 좀 무서워. 지하 4층.
지하 지 지 지 지 지 지 지.
지하 4층, 지하 4층, 지하 4층, 지하 4층, 지하 4층, 지하 4층. 갑자기 지하 4층, 지하 4층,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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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개 무섭지.
아, 나 좀 무서웠어.
개 무섭지.
아, 무서웠어. 아, 니 때문에 차까지 같이 가줘야 돼.
죽어, 죽어, 죽어.
너 개 무섭잖아.
아유, 경비형 계시네.
이게 뭐가 무서워 이게. 경비 아저씨도 있네.
차도 바로 여기 있어.
아이씨 뭐야.
아이씨, 개 낚였네.
<laughs>
오케이, 갑시다 그럼.
네, 잘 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가시고.
응, 이제 됐어, 꺼져. 응, 바이.